이런 재주가 있는지 몰랐네, 윤 팀장. 순양을 상대로 청문회를 다 열고. 기분이 어때?
실장님 조언이 큰 도움이 됐습니다. 복수는 억울한 사람이 아니라 힘 있는 사람이 하는 거다.
혹시 아나? 순양 마이크로 장부 자네가 굳이 진성준 부회장을 찾아가서 보고한 이유 자네도 알고 있나 해서. 양심 때문에? 아니, 자네는 새 주인이 될 진성준 부회장한테 꼬리를 흔들러 간 거야. 쓰러지신 회장님 대신 새 동아줄이 필요해서. 고졸 출신이라 비웃는 직원들한테 뭔가 보여도 주고 싶었겠지. 들어가기 전에 자네가 누군지 똑똑히 알아두라고. 그래야 자네답게 대답을 하지.